안녕하세요. 티엔씨입니다. 오늘로 수능이 디 마이너스 육 일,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시점이거든요. 그런데 이 마지막 남은 시점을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주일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하면 판도를 뒤집어 엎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 대부-, 초-, 고등학생은 무조건일 거고 중학교는 부분별로 온라인 수업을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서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누군가가 있을 거고, 그리고 흐지부지하게 보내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아침에 학교 가고 저녁에 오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집에만 계속 있거나 뭐 스터디 카페 같은 데 있다 보면 자칫 루즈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막판 뒤집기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고등학교 삼 학년, 어, 삼 학년 때 일 년 동안 우리는 이 다섯 개의 모의고사를 쳤었거든요. 삼월, 사월, 유월, 칠월, 구월, 십일월. 그리고 마지막 십일월 모의고사가 이제 수능이 될 텐데, 이 다섯 개의 모의고사를 제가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꼭 반드시 모의고사 하고, 그리고 오답노트를 계속 진행해 왔던 학생들은 오답노트가 또 하나의 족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오답노트가 없었다 하더라도 시험지를 버리지 말고 꼭 가지고 있고 시험지와 걸맞게 성적표를 꼭 가지고 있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험지랑 모-, 시험지랑 성적표가 있, 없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을 거고, 있다고 하면 요 시스템을, 이게 근데 지금 이제 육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초조해지거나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불안감이나 초조감을 일단 없애는 게 필요하다면 그걸 메꿔 넣는 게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이 모의고사를 그냥 푸는 게 아니고 어떤 식으로 풀어야 하냐면 반드시 필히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수능 당일날 가면 수능 당일날 시간표가 이렇게 시간이 이루어지거든요. 오전에 국어하고 수학을 치고 점심 먹고 영어하고 한국사, 탐구 영역, 그리고 마지막 한문까지. 그래서 총 시험 시간, 수업 시, 시험이 끝나는 시간이 다섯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다 맞출 수는 없긴 하겠지만 패턴은 유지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 국어하고 수학 공부를 하고 오후에 요 과목들을 공부를. 근데 공부를 그냥 무작정 모르는 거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미 이제 뭐 물통 다 찼으니까 이제 그 물통을 잘 유지를 하는 것도 필요로 하니까 절대 편중돼서 공부를 하면 안 돼요. 하루에 내가 뭐 수-, 국어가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과목이었고 수학이 조금 땡길 수 없는 과목이었다 하더라도 진짜 뚜껑은 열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절대 음식을 편식하지 않듯이 매일 골고루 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꺼내서 하지 말고 모의고사를 요 패턴에 맞춰서 하루에 한 개씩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오전에 국어하고 수학을 풀고 오후에 요 과목을 풀고 나면은 오전, 오후 스케줄이 끝이 나겠죠. 그러면 여섯 시에 밥 먹고, 그리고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까지는 이 과목에 대한 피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드를 해야 돼요. 피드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가 쳤던 모의고사 하고 성적표를 같이 깔아놓고 만약에 내가 얼마만큼 성장했는지도 보고 내가 유월달 모의고사 때 틀렸던 문제가 똑같이 틀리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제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 쉬운 문제를 놓칠 수 있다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되거든요. 쉬운 건 쉬워서 틀리고 어려운 건 어려워서 틀린다는 거죠. 지금 킬러 문제 잡겠다고 세 시간, 네 시간 있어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이러한 패턴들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취약점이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하면 하루가 정말 알차게 보낼 수밖에 없을 거잖아요. 그게 일단 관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뭐 했지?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눈을 감으면 답답함이 밀려올 수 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모의고사 세트로 딱 풀어내면은 딱 뭔가 알차다는 느낌이 딱 들면서 눈을 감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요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지금 일주일 남은 상태에서는. 수능 시간에 꼭 맞춰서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고, 그리고 푸는 거에 급치는 안 되고 꼭 피드백을 해야 돼요. 답지 보고 하든 선생님한테 묻든 일단 피드백을 꼭 하고, 그리고 그러면 버려야 할 것들이 생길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모의고사 치는 상태에서는 트루먼쇼에서 내가 그 안에 움직이고 있었지만 지금은 이미 다 끝나는 상태에서 그 문제를 다시 보는 거기 때문에 약간 나무를 보는 게 아니고 숲을 볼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마음의 안정도 가질 거고 뭔가를 공부를 하고 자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쯤에는 꼭 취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고등학생들이 난 야행성인데 라고 하는 학생들이 많기는 하는데 시험을 밤에 치지 않고 시험을 낮 시간에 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차 적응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외국 뭐 일본 갔다 와서 시차 적응한다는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먼 나라 갔다 오면 시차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하듯이 공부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그냥 어제 하고 오늘 하고 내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도 조금 편할 수 있을 거고, 가진 게 많은 아이들은 또 불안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뒷배가 든든하다고 생각을 하면, 그리고 반드시 채점을 해서 점수를 눈으로 확인하고 내 예전에 받았던 성적표랑 비교했을 적에 좀 더 나은, 나았다고 하면 쓰담쓰담하고, 좀 빠진다고 생각하면 그 파트를 조금씩만 더 공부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절대 편중적으로 공부하지 말고 골고루 섞어서, 그러니까 이 과목을 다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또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이렇게 다섯 번의 모의고사를 쳤지만 삼월하고 사월 모의고사는 아직 수능의 전범위가 들어간 시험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역, 역순행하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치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금, 토, 일, 월, 화 이렇게 수요일까지 여섯 개가 다 나오긴 하거든요. 나오긴 하는데 삼월 달 거부터 푸는 거보다는 최근 제일 처음에 쳤던 제일 최근에 쳤던 시월 모의고사부터 역순행을 일단 한번 하는 것도 꿀팁이 될 수 있어요. 삼월, 사월 모의고사는 하다가 못 풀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최근에 풀었던 거, 그래서 육구 모의고사, 육구 모의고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육구 모의고사 위주로 그렇게 해서 자기 성적과 비교를 해서 데이터가 나올 테니까 그렇게 알차게 남은 육 일을 보내게 되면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고, 그리고 불안한 것보다는 불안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연필 금 잡고 문제 풀고 있는 자신이 조금은 더 뿌듯할 수 있으니까. 남은 칠 일이 얼마 아닌 것 같지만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벼락치기들 다 해봤기 때문에 하루만 해도 날방 까서 시험 치고 했던 경험들이 있을 거니까 칠 일, 육 일이 됐든 오 일이 됐든 하루가 됐든 어제와 같은 오늘을 보내야 시험장 가서도 덜 긴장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막상 시험장 가면 첫째 시간에는 좀 긴장할 수 있는데 두 번째 시간부터는 별로 긴장도 안 될 거니까 또 편한 마음으로 가지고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수험생들한테 초콜릿 많이 먹으라고 얘기하거든요. 초콜릿은 아무래도 달, 단성분이 있으니까 사탕 같은 경우는 깨물어야 되는데 초콜릿 같은 경우는 입에서 그냥 녹기 때문에 그냥 조금 긴장도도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단성분이 들어가면 머리도 팽팽 돌아가니까 호주머니에 초콜릿 많이 넣어서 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태까지 공부한다고 수고 많이 했지만 그래도 그걸 지켜보는 부모님 그리고 <clears throat> 주변인들은 대신해 줄 수 없었기 때문에 더 어떻게 보면은 대신해 줄 수 없어서 더 마음적으로는 더 많은 애가 쓰였을 거거든요. 마지막까지 컨디션 조절 잘하고, 컨디션 조절 잘하기 위해서 일찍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일찍 자고, 그리고 시험장에 너무 일찍 가지 말고, 그럼 긴장이 너무 많이 빨리 풀어지니까 시험장 여덟 시 십 분 전까지 들어가면 되니까 한 일곱 시 오십 분, 사십 분 그 정도 사이에 들어가서 긴장감 있을 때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으니까. 여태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있을 거라 확신하고 믿음을 가지고 시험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엔씨였습니다.